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와 함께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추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반갑습니다.
대통령 변호인단의 송진호 변호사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송진호 변호사입니다.
예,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고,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고 전해들었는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 아이스 브레이킹 차원에서 아까 노래는 왜 선곡하신 건가요?
영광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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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는 준비를 좀 많이 했는데 <laughs> 올라오니까 지금 머리가 하얘져가지고 못하겠더라고요, 진짜. 원래는 이렇게 하려고 그랬어. 아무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자유와 함께 있는 것.
아유, <laughs> 하셨으니까 됐죠? <laughs> 괜찮습니다. 아, 그랬군요. 아, 대통령 변호인단 너무 바쁘신데도 굳이 굳이 와주셔 줬으면 좋겠다 읍소하고 부탁드린 이유는 윤석열 대통령을 응원하시는 국민들께서도 이 재판 과정이 너무 길고 복잡해서 follow-up이 안 된다. 그래서 일련의 재판 과정 속에서 국민들께서 꼭 인지하셨으면 하는 쟁점이 있는지 그걸 좀 여쭤보려고 모셔봤습니다. <laughs> 예.
예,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계엄 1주년 맞이해서 대통령께서 메시지 내셨잖아요. 예. 그 재판정에 제가 바로 옆에 통상 가끔 이제 자주 앉기도 하고 하는데 그날 그러시더라고요. 어떻게 메시지 반응은 좀 어때요? 이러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아주 좋습니다라고 답변 드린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항상 응원해 주시고 호응해 주셔서 늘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대통령님 상황은 좀 어떠십니까? 대통령 좀 건강 상태나 이런 건 좀 괜찮으세요?
예, 건강 큰 문제 없으시고요. 또 항상 굳건한 의지를 가지고 또 신념을 가지고 계속 계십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대통령께서 지금 재판이 한 개만 진행되는 게 아니잖아요. 되게 많이 뵈고 다시 같이 저기 재판 준비도 하시고 하실 것 같아요. 어떻게 돌아가고 있으세요?
예, 지금 재판이 이제 내란 사건 재판, 그 다음에 뭐 체포방해 재판, 그 다음에 또 이번에 새롭게 일반 이적죄로 또 기소가 됐고요. 그 다음에 위증죄, 그 다음에 채상병 특검, 또 하나가 더 추가적으로 기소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총 지금 한 6개 정도 재판을 받으셔야 되는 상황인데 저희 변호인들도 쉴 수가 없고 계속 재판 준비하고 또 법정에 나가고 하느라고 지금 정신이 없는 중입니다. 예.
그 다양한 재판 중에서도 가장 중요도가 높고 국민의 관심사가 몰려있는 재판이 내란 우두머리 재판. 솔직히 말도 안 되는 죄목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재판에서 증언과 증인과 뭐 증거들이 굉장히 엇갈리거나 우리에게 유리한 점이 많이 있었다고 보거든요.
예.
어떻게 정리 좀 해주시겠습니까?
일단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뭐냐 하면은, 두 가지를 좀 쟁점적으로, 중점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는, 대통령님의 말씀을 빌리자면은 연못 속에 비친 달은 진짜 달이 아니잖아요. 그죠? 손으로 잡으려 해도 잡을 수가 없어요. 그건 뭐냐면은 실체가 없다는 거예요. 실체. 여러분, 실체는 뭘로 알 수 있죠? 범죄 행위가 밖으로 드러난 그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실체를 판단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우리가 재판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내란몰이를 당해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지만 내란에 해당되는 어떠한 실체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지금 유일하게 이 반국가 세력이 내란몰이를 하면서 주장하고 있는 거는 뭐 논의를 했다, 얘기를 나눴다, 그런 생각을 가져, 이것밖에 없어요. 예. 구체적인 쟁점대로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리면, 먼저 뭐 국회 폭동이 있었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죠?
예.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곽종근 사령관의 증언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 곽종근 사령관의 증언을 통해서 그다음에 그 부하들의 증언을 통해서 특전사령부에게 대통령이 어떤 지시를 내렸다라는 것들도 다 실체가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밝혀졌고, 두 번째로 선관위에 가서 선관위 사무원들이나 어떤 사람들한테 어떤 조치를 했다, 또 이런 내용도 있잖아요. 선관위 사무원들의 진술을 들어보면 별다른 조치를 받은 게 없어요. 그냥 일상적인 업무를 했습니다. 그것도 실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또 세 번째로 특정 정치인을 체포하겠다, 또 체포하려 했다, 이런 또 혐의가 있지 않습니까? 그 방첩사가 주도를 했는데 그 대표적인 또 증인이 홍장원이고요. 여러분도 홍장원 증언 봤죠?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신뢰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인형 사령관도 법정에 나와서 그 정치인 체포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실체가 없는 것이라고 분명히 증언을 했고, 부하들도 나와서 실체가 없다고 증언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내란 행위에서 손에 잡히는 게 뭐죠 지금? 예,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고, 정상적인 재판이라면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것을 가지고 달에 비친 달을 가지고 판결을 내릴 수는 없을 겁니다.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앞으로도 계속 그런 부분들을 강조하고 계속 재판을 해 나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이 내란 재판이니까 내란 재판의 결과가 잘 나오게 하는 것은 변호사의 역할이기도 하지만은 또 여러분들의 응원이 있어야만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응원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 곽종근 사령관 진술이나 이런 게 전화번호 대조해보고, 아니, 전화 기록 대조해보고 이게 좀 인상 깊었거든요. 그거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곽종근 사령관의 지금까지의 증언은 뭐냐면 대통령으로부터 31분에 00시 31분에 전화를 받고 그때 문을 부숴서 안으로 들어가서 의원들을 끄집어내라는 지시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예하 부대에 이후에 그런 지시를 내렸다는 거예요. 근데 막상 예하 부대원들의 증언을 들어보고 실제적으로 대통령님이 곽종근 사령관에게 통화한 통화 기록을 보니 곽종근 사령관은 대통령으로부터 전화를 받기 이전부터 이미 부하들한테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의원들을 끄집어내라 이렇게 지시를 내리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대통령의 전화는 전혀 다른 전화였고 그 내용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번 법정에서 좀 밝혀진 것이고, 이제 최종적으로 몇 분이 안 남았어요. 이제 경찰 관련된 분들이 남아있고 그다음에 수방사 관련된 또 증인이 남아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변호인들이 꼼꼼히 따져서 잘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밖에서 현장에서 여러분들 많이 지지를 해주십시오.
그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인용이 났기 때문에 이 판결도 되게 부정적으로 보는 의견들도 있지만 반대로 헌재의 재판과 형사재판은 차이점이 있어서 형사재판이 이길 수도 있다 이런 분석도 들었거든요. 정확하게 헌재와 형사재판의 차이가 무엇인지 또 우리가 승산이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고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일단은 대통령님에 대해서 12월 23일 날 또 구속 영장을 다시 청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심사를 또 받아야 되는 상황이어서 제가 헌재 이 자리에서 헌재를 비판하거나 그러면은 또 그 영장 심사에 안 좋은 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말들은 좀 자제하고, 그러니까 원론적인 얘기만 말씀을 드리면 헌법재판소는 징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징계. 그 다음에 형사 절차는 처벌이죠. 형사처벌. 여러분들 우리 어떤 단체에서 어떤 공공기관에서 징계 받았는데 그 징계가 법원을 통해서 재판받아서 다시 취소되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하나의 어떤 대통령에 대한 징계 절차였다. 그렇지만 그 징계가 옳은지 그른지 헌법재판소에서 징계의 어떤 전제사실, 기초사실로 판단한 내용들이 과연 진짜 그런 게 있었고 그것이 징계를 할 만한 적법한 사유였는지 아니면은 이런 것들은 더 구체적으로 형사 재판에서 다뤄지기 때문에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이 됐다 할지라도 형사처벌과는 크게 관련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헌재가 왜 그렇게 엉터리 증거들과 증언들 가지고 탄핵을 했나 했더니 그냥 약간 징계 차원에서 <laughs> 뭐 그렇게 할 때는 회사에서 그렇게 할 때는 사실 사실관계를 명확하게 따지기보다 그냥 회사 명예 실추됐다 이런 내용만으로도 징계가 들어가고 하니까요. 근데 형사재판은 진짜 이 사람이 잘못했냐 사실을 꼼꼼하게 따지는 재판이기 때문에 좀 긍정적인 요소가 있다라고 말씀이시죠?
예, 맞습니다.
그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이제 너무 바쁘신 분을 모셔서 마무리로 하시고 싶은 말씀 마음껏 하시고 이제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말씀 하시고 싶은 말씀 하시면 됩니다.
예. 일어나서 할까요?
저는 대통령님의 대리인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대통령님의 말씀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늘상 얘기를 했지만 대통령님을 접견을 자주 가고 일주일에 한 번씩 두 번씩 꼭 가고 그다음에 재판정에서도 만나고 하지만 대통령님의 걱정과 바램과 그다음에 희망은 오로지 청년입니다. 제가 엄청나게 바쁘기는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자리를 나오는 거는 대통령님의 말씀이 당연히 있었기 때문이고 어떤 말씀이냐, 나가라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도 청년, 두 번째도 청년, 세 번째도 청년이다. 대한민국은 청년이 이끌어갈 것이다 라고 늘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들을 만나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곧 대통령님을 위한 길이고 우리나라를 위한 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통령님은 항상 청년들을 생각하니까 여러분도 그 기대에 꼭 호응해 주십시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되게 굉장한 위로가 되는 말씀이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고생하시는 우리 대통령 변호인단 전원에게 드리는 심정으로 송진호 변호사님께 대표적으로 큰 박수와 응원의 함성 보내주십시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